네, 여기서부터는 대치동으로 학원가로 유명한 곳이죠. 이제 대치 생활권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데는 삼성역에서 대치 쪽으로 오는 길이고, 왼쪽에 이제 대치 우성, 쌍용 이렇게 있고, 이 앞쪽으로 해서는 이제 은마 아파트가 있어요. 은마 아파트 너무 유명한 곳이니까 그쪽을 한번 들어가면서 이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생활권을 임장하면서 주요적으로 또 보는 것 중 하나가 스타벅스예요.
음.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이고 대기업의 어떤 철학이 있거든요. 뭐냐면은 그 스타벅스 입점하는 데는 이 스타벅스에서 엄청 그 입지 분석을 하고 들어온, 그래서 어느 정도 유동인구나 수익성이 확보된 상태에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스타벅스 주변의 땅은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타벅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이제 점포별로 이제 지도에서 다 확인을 가능한데, 강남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깔려 있어요.
없는 곳이 없을 것 같아요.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강남구에는. 그러니까 강남구는 솔직히 어느 곳에 뭐를 내도 잘 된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강남구에서 스타벅스 크게 의미 없을 수도 있어요. 도리어 워낙 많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갔을 때 스타벅스가 있으면 그 지역에 조금 메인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방 같은 곳을 갔을 때 파악하기 좋겠네요.
그렇죠. 지방에서 특히 스타벅스는 좀 의미가 있어요. 이 대치동도 비 오면은 물에 잠기는 곳 중 하나예요.
아, 그래요?
네, 잘 잠겨요. 지대가 낮아서. 은마 아파트 들어가 볼 건데, 이쪽은 이제 쌍용, 대치 쌍용 아파트고, 이제 건너편이 이제 은마 아파트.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여러분, 그 유명한 은마 아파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치에 이제 재건축으로 엄청 유명한 곳이죠. 여기도 제가 알기로는 80년대식 정도 될 거예요. 한번 볼게요. 아, 여기는 79년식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전부 다 4,400세대 정도 돼요. 엄청 넓죠. 근데 30평부터인가 시작이에요. 29평부터인가 30평부터. 그때 당시에 79년에 지을 때 조금 대형급이었어. 지금은 20평대가 중소형이잖아요.
네.
그때는 20평대가 국민평형, 30평대가 대형인데, 그때 당시에 대형급으로 전부 다 지은 거고, 그래서 옛날에 지었다 보니까 이게 뭐죠? 다 복도식이에요.
복도식이네.
전부 다 복도식이에요. 아까 현대아파트는 계단식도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계단식이 좀 줄을 잃었는데 여기는 다 복도식입니다. 한보라는 그룹에서 지은 거고 지금은 없어졌어요. 망해가지고. 79년식이니까 굉장히 오래됐죠. 지금 25억 정도 해요. 28억, 25억 사이?
음.
항상 재건축에 대한 이슈가 있고 워낙 오래됐다 보니까.
단지가 진짜 넓네요.
그렇죠. 넓죠. 약간 이쪽으로 가보죠.
그래도 지금 이 바닥을 보시면 한번 한 거예요. 제가 1년 전에 왔을 때만 해도 다 시멘트였고 시멘트 다 갈라지고 막 일어나고 돌덩이 있고 막 그랬거든요. 지금 한번 싹 했네요. 이거 그 그림도 다 그리고. 왜 했을까요? 재건축하고 싶었을 텐데 돈 들여서 뭐하러 했지? 너무 불편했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하주차장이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중주차, 삼중주차, 그 주차 라인 없는데도 지금 다 차 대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79년식이고 그 아까 압구정 현대, 미성, 한양 거기도 이제 80년대 초반식이잖아요. 근데 딱 단지 들어오면 다른 게 느껴지는 게 자동차가 달라요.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학군지거든요. 학교를 보내기가 좋고 학원을 보내기가 굉장히 좋은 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 수요가 많아요. 내 집이 아닌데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너무 비싸니까.
네.
근데 학원은 잘 보내고 싶어, 공부는 잘 시키고 싶어 라는 생각을 가진 부모들이 오래된 복도식 아파트에 30평대니까 아이를 키우면서도 좀 싸게 거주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은마 아파트가. 그래서 이제 전세로 많이 들어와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전세 가격이 안 좋았을 땐 4억대였고 요즘 한 5, 6억대 할 거예요.
교육을 위해서 투자하는 부모님들이 전세로 많이 사는 아파트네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자동차가 카이엔 이런 게 없을 수 있지. <laughs> 전세로 사는 사람들 위주니까. 그리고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재건축의 생명은 뭐냐면 사업성이에요. 이 아파트를 다 때려 부시고 새로 지었을 때 돈이 남냐 안 남냐예요. 돈이 안 남으면 해요, 안 해요? 안 하겠지.
아니에요.
했는데 돈이 남아. 그러면 돈을 버는 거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게 사업성이 좋냐라고 봤을 때 층이 낮고 그 세대수가 적은 것들인데 땅이 넓은 단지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이 사업성이 좋아요. 층을 높이고 여러 동을 지어서 일반 분양을 많이 하면은 새로 들어온 새로운 사람들이 돈을 내고 그 아파트를 짓는데 돈을 다 보태주는 거니까, 분양가를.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복도식이죠, 전부 다. 그러면 한 층에 지금 몇 호야 이게? 열 몇 개씩 있단 말이에요. 20개 가까이. 그러면 여기 사람이 많이 산다는 거고 조합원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사람들한테 전부 다 분양을 해줘야 돼. 조합원 분양을 해줘야 돼. 그러면은 일반 분양을 아무리 해도 돈이 별로 안 남거나 마이너스가 나는 사업이면 안 해. 은마 아파트가 오래 걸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입지 분명히 좋고 다 좋은데 이 전부 다 복도식에 엄청 많이 몰려 살고 있고 땅도 넓어. 근데 그거에 비해서 많이 몰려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예요. 사업성이 안 나오네. 돈만 되면 무조건 하지. 돈이 안 되니까. 그리고 또 조합원들이 원하는 건 또 많아요. 고급화, 비싸게. 근데 돈은 적게 내고 싶어 하지. 그러니까 안 돼요. 잘 쉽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많은 사람들을 만족시키기가 엄청 어렵겠네요.
그쵸. 그쵸. 그리고 여기 79년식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처음부터 사는 할머니 할아버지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지금 <laughs> 재건축해서 뭐 하겠어.
음,
반대해요, 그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거 할 돈 없다. 반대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재건축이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재건축만 보고 투자를 하는 거는 조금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걸 항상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은마 상가. 여기는 상가도 엄청 크게 되어 있어요.
그 학원이 엄청 많이 보이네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은 학원들이 다 오래돼 보이고 후줄근해 보이잖아요.
네.
여기 학원을 보내기 위해서 여기를 들어오는 거예요.
음.
엄청 후줄근해 보이죠?
옛날 건물들이죠.
그렇죠. 사람들이 여기에 있는 학원을 보내기 위해서 전세로 들어온다. 저도 여기 있는 학원들을 다녔어요. 저는 이 건너편에 있는 학원들을 다녔어요. 거기도 학원이 엄청 많아요. 대치동 학원가는 막 으리으리한 신축 건물에 뭐가 착착착착 다 들어간 게 아니라 막 골목골목골목에 다 숨어 있듯이 다 있어요. 네, 거기로 하나하나 다 들어가는 겁니다, 학생들이. 혜님 은마아파트 처음 와봤죠?
네, 말로만 듣다가 처음 와봤어요.
그렇죠. 느낌이 어때요? 그냥 오래된 아파트죠.
이제 모르고 왔으면 이제 여기 살기 싫다 이랬겠죠.
이게 뭐야?
<laughs>
이러겠지. 이게 뭐야? <laughs> 그냥 와이프랑 데이트할 때 분당을 간 적이 있거든요. 분당은 90년대 초반식이에요. 전부 다 아파트들이.
음,
근데 그런 아파트들을 보면서 15억씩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내가 막 이거 말이 안 된다. 서울도 아닌 경기도에 그리고 오래된 이런 것들이 15억이라니 맨날 막 욕했어. 지금 가는 방향 뒤쪽이 이제 대치역이고 이제 저 위쪽이 이제 대치 사거리 위쪽인데 학원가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어요. 지금은 주말이라서 그렇게 이제 차가 별로 없는데 여기 지금 보이는 대로에 평일에는 학생들 라이딩하는 부모님 차들이 엄청 많아요. 되게 특이한 게 그 포르쉐 카이엔 있죠. 거기서 애들이 많이 내려. 카이엔으로 <laughs> 애들 라이딩을 해요. 근데 저도 여기서 학원을 다녔거든요. 근데 그때는 포르쉐 같은 거 없었거든. 지금은 포르쉐가 많아. 사람들이 돈이 많아진 거야. 돈의 양이 많아져가지고 돈을 차에도 쓰고 뭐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은마아파트가 좋은 게 여기서 그냥 건너면 학원, 그리고 자기네 상가에도 학원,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학교들이 되게 좋아요. 공부를 잘하는 학교들이 많아요. 네, 특목고 이렇게 보내고 서울대 보내는 학교들이 많습니다. 가시죠. 그래서 이쪽 대로변으로 해서 쫙 다 학원가. 여기 이런 데도 다 학원.
확실히 이쪽으로 오니까 아이들이 많이 보여요.
평일에 오면은 진짜 우르르르 우르르 와요. 여기는 그리고 서울 전역에서 와요. 공부 좀 잘하는 애들은 그냥 다 일로 와요.
음,
부모들이 다 라이딩해서 공부하고 시키겠다라는 마음인 거지.
카이엔 타고 와서.
그치, 카이엔 타고 오거나 <laughs> 뭐 그런 거지. 요 앞에 보이는 이 래미안 대치 삼성 아파트인데 얘가 한 20억 초중반 됩니다.
음,
25억 정도 하겠네요. 30평대 기준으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왼쪽은 이제 신축이 있어요. 대치 SK뷰랑 대치 래미안 팰리스라는 게 있어. 여기가 이제 대치 래미안 팰리스인데 잘 안 보이네. 근데 아무튼 대치동에서 여기서 약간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래미안 대치 팰리스로 이제 줄여서 레드펠이라 그래요. 레드펠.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갈 수 있으면. 이 아파트가 15년, 16년 이 정도 되는데 2015년, 16년에 만들어졌는데 지금 한 30, 한 2, 3억 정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대충 감을 잡으면 압구정은 그냥 넘사벽으로 한 3, 40억 사이, 그리고 이제 강남구에서 각 생활권별로 신축급이면 한 30억대 하는 거예요. 저번에 봤던 이제 청담 자이 30억대고, 청담역 앞에 있는 래미안 클래시가 30억, 그리고 대치에 있는 이제 신축급 레드펠이 30억대. 전체적으로 각 입지별로 요소가 있어요. 여기는 학군이 더 중요하고, 뭐 청담은 부자 커뮤니티, 그리고 삼성은 업무지구랑 가까워서 신축급들은 보통 이제 30억에 좀 형성이 돼 있는 거죠. 구축은 20억대, 그리고 압구정은 구축이어도 30억, 40억대.
이렇게 한번 돌아보니까 구역별로 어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지 좀 정리가 되네요.
제가 말씀을 계속 말을 해주니까 좀 기억이 날 거잖아요. 이제 혼자 임장하게 되면 계속 그거를 봐야 돼. 아, 여기 얼마구나, 여기 위치가 어디구나, 얼마구나, 그런 식으로 보고 지금 같이 이동하고 쉬고 이러면서 이제 생활권들이 보이잖아요.
음.
압구정 생활권, 청담 생활권, 뭐 삼성역 근처 그 생활권, 여기 대치 생활권, 이런 것들이 이제 생활권이야. 그 생활권을 구분해서 그 생활권별 가격대를 계속 머릿속에 넣어야 돼. 임장을 하면서. 이렇게 오래된 상가도 학원들이 빽빽히 들어가 있고 그 학원을 보내기 위해서 먼 지역에서도 온다. 학군 수요가 굉장히 강력하다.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실제로 여기 레드펠에 가면은 아이들이 되게 많이 나와서 아빠들이랑 놀더라고. 좋아요, 살기. 문제는 비가 오면 잠긴다. 여기도 물에 잠기는지 모르겠는데 저 앞쪽은 다 잠겨. 여기가 30억대 이제 아파트고 안에 약간 놀이터까지만 보고 가시죠. 갈 길이 머니까 조금 빽빽한 느낌이죠. 동간거리가 엄청 좁은 거야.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래미안, 특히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삼성에서 짓는 거거든요. 삼성이 그 에버랜드가 있잖아요. 조경을 잘해요.
음.
에버랜드가 조경팀이 있거든. 그래서 래미안을 지으면 에버랜드 조경팀이 와서 조경을 해요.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노하우가 다 들어가. 그래서 조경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파트에 살면 그냥 산책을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네. 단지 내에서만 산책을 해도 만족스러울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그쵸? 그리고 단지 내니까 좀 더 안전하고, 외부인, 우리 같은 외부인들 말고 <laughs> 자기네들끼리 사니까 좋잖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저기 보면 커뮤니티가 잘 돼 있죠. 단지 내 카페인 거예요. 저기서 커피를 팔거든요.
네.
근데 돈 주고 사는 게 아니에요. 입주민 카드를 대면은 관리비에 청구가 되는 거예요.
아, 아,
외부인이 그럼 먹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laughs> 못 모르고 가가지고 커피 주세요 하면 안 돼요. <laughs> 못 사 먹어.
쫓겨납니다, 여러분.
입주민 아니면 안 됩니다. 근데 이렇게 대치동 와가지고 단지 두 개를 들어갔죠. 뭐뭐 들어갔죠, 피디님? 은마아파트, 여기 레드펠 들어왔죠.
네. 네.
근데 두 개 연식 차이가 거의 3, 40년 차이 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은마아파트가 새 아파트가 되면 여기보다 좋아질까요? 난 좋아질 것 같아. 비슷한가? 비슷할까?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거기가?
네.
여기보다 훨씬 새거가 되니까 새거가 되는 순간 가격이 더 높겠지.
네. 네.
근데 이제 땅의 위치가 어디가 좋냐는 거야. 그런 걸 생각하면서 임장을 하는 거예요. 몰라. 정답은 없어요. 근데 내 생각을 정리를 해놓고 나중에 은마 아파트가 새거가 됐을 때 가격을 보는 거예요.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아니면 레드펠이 그래도 좋은지, 가격이 더 좋게 형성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적어 놓고 뒤에 결과물을 보면서 내 생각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그럼 투자를 했다면 어디에다 하는 게 맞았었는지 모의 투자도 해보고. 이게 비싸서 당연히 투자를 못해요. 우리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그냥 지나가 버리면 나한테 남는 인사이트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단지 임장을 하면서 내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적어 놓고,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내가 돈이 있어서 이걸 두 개 중에 뭘 하나 산다면 뭐가 좋을지 의사결정을 스스로 내려봐야 되는 거예요. 대치동도 이제 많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끝났고.
네, 오늘 대치동 아파트 위주로 임장을 둘러보았습니다. 79년식의 은마아파트와 2015년식의 래미안 대치팰리스를 비교하면서 임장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 36년 차이 나는 두 개 단지를 여러분도 비교해 보시고 모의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추후 가격 변동에 따라서 오늘 모의 투자에 선택한 단지의 가치를 알고 투자 인사이트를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